교육을 잘 받은 집안 출신이거나 실제로 돈을 버는데 성공한 사람이라면 누가 호날두의 스타일을 좋아하겠는가? 중국에서 호날두가 5년 만에 다시 온다고 큰 기대를 받고 있지만 최근 중국 축구팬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나의 강도의 재현이 될 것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호날두 소속팀 알 나스르가 이달 24일과 28일 중국에서 친선 경기를 하는데 티켓 가격이 너무 비싼데 배정된 자리가 경기가 잘 보이지 않는 자리로 배치되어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8일 중국 최대 인터넷 포털 바이두에서는 호날두의 중국 방문과 관련한 티켓 가격이 너무 부풀려졌으며 좌석도 무작위로 배정돼 팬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26일 실시한 티켓 온라인 예매는 1시간 만에 모두 매진됐습니다. 경기 입장권 가격은 가장 저렴한 380위안, 약 7만원부터 최고 4,580위안, 약 84만원까지 했습니다. 호날두는 26일 팬미팅도 가질 예정인데 40명만 참여할 수 있으며 가격은 40만 위안, 한화로 약 7,343만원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7천만 원이 넘는 티켓으로 산 이들은 호날두 악수, 대화, 사진 촬영까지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매한 사람들은 비싼 가격에 티켓을 샀는데 3천석 이상이 시야가 좋지 않은 코너 자리에 무작위로 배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장권 판매 규정에 따라 사전 판매 시점부터 티켓이 환불이나 교환이 안 된다고 해서 팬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호날두의 열렬한 팬이라는 축구 매체 관계자 총씨는 소셜미디어에서 3,880위안, 한화로 약 71만원짜리 티켓을 샀는데 좌석 위치가 코너 구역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다른 축구 팬들도 이건 사기와 마찬가지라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경기가 진행될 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 좌석수는 총 4만여 석인데 예매가 시작된 날 오전 11시부터 시작되어 저녁에 이르러서야 가장 비싼 좌석을 제외한 전 좌석이 매진됐습니다. 실제로 1시간보다 더 걸린 것인데 중국 매체들은 불과 몇 시간 만에 매진되었다며 호날두의 인기가 대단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메시 팬들은 티켓 매진까지 몇 시간이나 걸렸다라며 메시 경기는 몇 초 만에 매진된다고 SNS로 호날두 팬들을 조롱했습니다. 또한 한 중국 네티즌은 호날두 팬들은 정말 행복할 것이다. 호날두 유니폼은 매해 더 저렴해졌다. 이제 더는 호날두 티켓을 사느라 애쓰지 않아도 된다 라고 비꼬았습니다. 또한 중국 팬들은 리야드의 승리를 보기 위해 그렇게 많은 돈을 쓰나요? 그가 리그에서 뛰는 모습을 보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에 갈 돈이 충분하다면 1인당 180위안만 내면 경기를 관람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사우디 리그에 가서 뛰는 호날두를 깎아내린 것인데 또한 이번에 티켓 논란으로 인해 과거 언행과 행동에 따른 인성까지도 다시금 지적받고 있습니다.
호날두는 오로지 돈만 보고 사우디 리그로 갔는데 간지 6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사우디 리그가 진절머리가 난다고 하소연하며 영입 오퍼에 따라 유럽 리그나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호날두뿐만 아니라 돈 때문에 사우디로 간 스타급 선수들이 크게 후회하며 다시금 유럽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8일 리버풀의 주장이었던 조던 핸더슨이 사우디 이적 후 6개월 만에 프리미어리그 복귀를 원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데일리메일도 알 이티파크의 주장 조던 핸더슨이 EPL 복귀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핸더슨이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 안착하지 못했다. 핸더슨은 알 이티파크 동료들에게 영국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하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사우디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스페인 매체 스포르트는 이미 많은 선수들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떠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며 기후, 문화, 경기장의 적응 군중, 아내에 대한 여성의 권리 때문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문화와 기후 등으로 인해 선수들이 적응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영향력 있는 선수들이 사우디를 떠난다면 다른 선수들도 이에 동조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포르트는 실제 선수들의 대이동은 내년 여름에 일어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돈을 보고 왔지만 사우디에서의 선수 생활은 매우 굴욕적이고 참혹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흐름의 시작은 호날두가 돈만 보고 사우디를 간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다른 유럽의 축구 스타들이 사우디를 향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는데 호날두는 여전히 날강두란 별명과 맞게 다시 유럽으로 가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호날두를 불러줄 팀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손흥민의 선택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적시장에서 손흥민은 사우디가 제시하는 거액의 러브콜을 당당히 거절했습니다. 사우디 알 이티하드는 손흥민에게 현재 받는 연봉의 2배가 훨씬 넘는 금액을 제시하며 손흥민의 영입을 낙관적으로 전망했으나 손흥민은 명확하게 거절 의사를 전했습니다. 중동방송 알후라는 지난해 9월 믿을 수 없는 숫자를 제안받았다. 사우디가 품지 못한 축구스타 명단이라는 제야 기사에서 지난 여름 이적시장에서 사우디 오퍼를 거절한 스타들을 소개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 기사에서 특히 손흥민이 한 말을 전했는데 성영이 형이 말하지 않았나. 대한민국 주장은 중국으로 가지 않는다고. 돈은 중요하지 않다. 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할 일이 남았다. 내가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영국 매체 BBC는 당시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 무대로 진출하는 다음 프리미어리그가 될 수도 있었다. 하지만 돈보다 자부심을 더 중시하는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잔류를 선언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풋볼 런던도 손흥민은 토트넘 팬들이 기뻐할 수밖에 없는 발언을 했고 토트넘과 EPL 외에 다른 선택지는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투더 레인 앤백은 축구 선수들이 사우디 리그에서 오는 그런 수준의 계약을 거절하는 건 엄청나게 어렵다며 확실히 최고 수준에서 축구를 하는 선수들은 어느 정도 성실함을 갖는 게 돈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 잔류해서 이번 시즌 완벽한 반전을 이뤄내고 더욱더 존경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제 중국에서도 정말 축구를 사랑하고 교양 있는 사람이라면 호날두가 아니라 손흥민을 사랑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즈보닷컴의 8일 한 중국 여성 팬이 손흥민에 대한 애정을 밝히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我叫高佳妍，喜欢热刺已经5年了。我在5年前去到英国，成为了一名留学生。看到“敢做敢”这三个字，我立刻就想起了敢做敢爱，因为我就是一个敢做敢爱的人。几年前，我的英国朋友与我聊起足球的时候，他告诉我：“你知不知道你们亚洲有个球王叫孙兴民，他很厉害。”于是，一次偶然的机会，我孤身前往了伦敦白鹿巷球场，看了他的一场比赛。在慢慢了解他的过程中，我发现他是一个勇敢、有力量并且积极向上的人。因为他，我也喜欢上了热刺这个球队。在每一次进球的瞬间，我都会激动落泪。身边的朋友都会问我，爱一个球队这样做会不会太疯狂了一点？但是在我这里，这就是敢做敢爱最好的表现。在这里，我真的很想对孙兴民说：In China, you got a lot of fans like me. We will support you like always. I love you, 사랑해.
이번에 호날두의 방중 경기는 제2의 날강두 사태가 재현될 것이라는 말이 나오는 가운데 지금 손흥민은 유럽은 물론 중국에서도 크게 존경받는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world class라는 칭호를 들으며 극찬받는 손흥민은 이번 아시안컵의 위상을 그 어느 때보다 높여주었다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이번에 EA FC24 올해 팀에 손흥민이 들어갔는데 한 방송에서 패널들 사이에서 손흥민과 사카를 두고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Hello and welcome to Uncut FC24 Team of the Year. Today we are split into two teams. We've got MK and Madison, Alex and Marva. They'll be debating who they think should be in their team of the year. Also, let us know in the comments as we go along who you think would be in your team and head to the link in the description to make your vote count. Right, it's time to move on to attack. So for our attackers, we have Grealish, Haaland, Saka, Salah, and Son.
I think this is pretty easy, to be honest.
We're on the same page here. Saka, Salah, Haaland.
Yes, obviously Grealish, incredible.
Yeah.
Throughout the whole year, I would say. And then Son, I love his item on FC24. 5-star weak foot, finesse shot. You play, you know.
Versatility as well, though. He can play across basically that front three.
Yeah, he can. I'd love to have him in the team, but there's just no way he gets in over Salah, Saka, and Haaland.
I mean, this season, he already matched it from last season.
It
Last season was a little bit up and down for him. I don't see how he gets into the front three.
was an easy one for us.
Easy for them, MK and Madison.
Well, I don't hope we don't need to choose anyone different because
So imagine a world where you had to take one of those out.
Yeah, okay.
if I had to take one out, I'd probably take Saka out. I know you're going to do that.
What do you mean?
Just because I think Haaland, you can't. He's a goal-scoring machine. You have to have.
100%. 100. Haaland's there. All right, cool. But this is where the debate is.
There, come on, bring it to me.
Saka, Salah. Like, let's do this. Let's do this.
Salah for me is just so much consistency in him.
I feel like I can't back our team if I don't have them three.
All right, no, I'll be honest. I feel like Son is the gel for Tottenham. I feel like when I watch Tottenham, I'm most scared as the opposition team when Son is coming towards us. For that reason, Son would kind of just push it over Grealish for me. Because in your ultimate team, would you rather have the item of Heung-min Son or Jack Grealish? And I feel like most of us, and the people at home, I know you're backing me as well, I think they pick Son. I feel like he'd be better for our attacking trio.
And what we have to take out Saka.
I didn't quite get to that part yet. All right. We could take out Saka. We could take out Saka.
I just don't think you can take out Haaland or Salah.
Yeah.
I know it's painful, but
agree.
Our attack will be Son, Salah and Haaland.
이 영상에 현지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보다 사카? 좋은 농담이었어. 손 대신 사카를 선택하는 건 미친 짓이야. 사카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래, 그는 훌륭하고 어리지만 손흥민은 world class다. 사카? 그들은 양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손 존경해요. 손흥민은 역대 최고의 포워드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